Welcome to 자판기 LIVE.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여기 자판기 라이브에 들어오신 한 분 한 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고 환영하며 마음껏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여러분 너무나 만나기 원하세요. 너무나 만나기 원하셔서 오늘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제대로 구하고 그 임재 안에 쑥 들어가는 방법을 여러분에게 아주 구체적으로 실질적으로 가르치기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한 분도 빠짐없이 지금 들어오신 분들 다 들어오셔서 예수님 만나시고 회복되시기 바랍니다. 지금 많은 분들 들어오시는데 아브라함 김님, 아, 김 성도님, 아, 순덕 정 아, 성도님, 아, 이북에서 오시고 토렌스 있는 딸 이혜수 성도님, 이미 은실리 성도님, 자판기 어, 오, 오창준, 와이와이, 와이케이캠, 그리고 김미애 성도님, 이순보 성도님, 아, 너무나 많은 분들 환영합니다. 축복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환영하고 오늘 다 예수님 뜨겁게 만나고 그분 임재 안에 쑥 들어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기 전에, 본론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 이번 주 내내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지만 저희 컬, 아, 자판기가 지금 구독 숫자가 넘어서 이만 명 된 그 기념으로 말미암아 여러분과 지금 삼십 분을 추첨해가지고 그분들에게 소정의 선물을 드리도록 했습니다. 하루에 여섯 분씩 뽑아가지고 여러분의 질문들을 제가 받아가지고 나누는 시간 가졌는데 먼저 한 분씩 한 분씩 뽑으면서 여섯 분 오늘 추첨한 다음에 오늘 우리가 본론 들어가겠습니다. 네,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귀 쫑긋하시고 어쩌면 오늘 여러분이 이길 수 있으니까 잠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빨간 부터 시작할게요. 네, 보자. 오케이. 첫 번째 분 궁금하시죠? 저도 궁금합니다. 네, 오케이. 최성숙 성도님 축하드립니다. 당첨됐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도 자판기 라이브 이벤트 추첨에 당첨될 수 있을까요? 네, 됐습니다. <laughs> 와우, 질문이 이거였는데 어쩌면 기도 응답을 이렇게 주시네요. 최성숙 성도님, 네, 당첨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박. <laughs> 네, 두 번째 분. 오케이, 여기 있습니다. 오케이, 이분은 이영옥 성도님 축하드립니다. 이영옥 성도님, 예수님에 대해서 성령님에 대해서 더 자세히 쉽게 알고 싶어요.
음, 쉽게, 쉽게. 음, 참, 참 어려운 질문이지만 쉬워요. 어떻게 쉽게 하냐? 궁금하시죠? 제 자판기로 풀어드릴게요. 그럼 쉽게 알 수 있어요. 제가 한번 나중에 다, 다 어떤 프로그램 만들 텐데 그 중에 하나가 성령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분이시고 어떻게 일하시고 그걸 제가 상세히 나누겠습니다. 그러므로 이 영국 성도님 축하드리고요. 당첨된 거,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성령님에 대해서 상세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꼭 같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그 다음 연결 한번 볼까요? 오케이, 이번에 초록색 뽑아볼게요. 오케이, 김주선 성도님 축하드립니다. 김주선 성도님 축하드립니다. 말씀이 은혜가 되는데 계속 숙제를 주시면 안 되나요? <laughs> 말씀 은혜가 되는데 계속 숙제를 주시... 아, 우리 김주선 성도님 학교 다닐 때 범생이셨어요? <laughs> 우리 학교 다닐 때 선생님 숙제도 주세요, 그런 아이들이 가끔 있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안 그랬어요. 저는 숙제는 가끔 줘야지 숙제가 재밌지, 매일매일 숙제가 주게 되면 숙제 때문에 눌려가지고 우리가 즐기는 걸 몰라, 모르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여러분에게 숙제를 일주일에 한 번만 드리려고 그래요. 금요일. 근데 만일 우리 김주선 성도님 같은 분이 더 많으시다면, 진짜 숙제를 원하신다면 제가 자주 드릴 텐데, 여러분 우리 숙제 하나를 하면서 하나님 많이 만나는 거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제가 가급적이라면 일주일에 한 번씩 숙제를 드리고 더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면 조금씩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귀한 질문 감사합니다. 그리고 숙제를 통해서 우리 김주선 성도님 예수님 만나시는 것 같은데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당첨된 거 축하드리면서 저희 최선을 다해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네 번째 분 뽑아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분은 어, S U N G S S S 성스인데요. S U N G S S S, 예, S U N G S S 성도님, 네, 축하드립니다. 하나님께 항복하기 싫고 고집이 너무 셉니다. 목사님, 기도도 진심으로 따라하지 않게 되고요. 요나와 같은 반항심이 센 저 같은 사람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음, 고집이 너무 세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성 에스에스 성도님, 네, 여러분 여쭤보겠습니다. 우리 앞에 진짜 하나님이 서 계시다면 그분 앞에 끝까지 고집 부릴까요? 진짜 우리 많은 경우에는요, 우리 이런 게 있어요. 어, 나는 내 성품하고 안 맞아. 어우, 내 취향하고 안 맞아. 어우, 나 싫어. 나 고집, 아, 나, 나 고집을, 나 고집 부릴래. 그럴 수 있겠죠. 개인 취향이니까. 그런데 만일 이 고집 부리다가 끝까지 고집 부리다가 끝까지 하나님 방법을 내가 거부하고 끝까지 내 고집만 내가 부리다가 천국 놓치면 어떻게 해요? 그렇죠?
더 나아가서 천국 지옥 떠나기 전에 천국 지옥을 우리가 좀 내려놓고 이 세상 사는 동안 하나님께서 매일 우리한테 오셔가지고 이렇게 선물을 갖다 주시는데, 아우 싫어 싫어 싫어, 나 고집을 안 받을래, 나는 고집을 안 받을래. 그러면 하나님의 매일매일 어떤 선물이나 축복 갖고 오셨다가 우리가 우리의 고집으로 그 선물과 축복을 마다하게 될 때 결국 누가 손해일까요? 저는 성도님께 한번 그런 질문 던지겠습니다. 진짜 고집을 부려가지고 누가 이길까? 누가 이길까? 한 명밖에 없어요. 사단이 좋아해요. 사단이 고집 부리는 걸 너무 좋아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너무 싫어하세요. 그러므로 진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해보세요. 하나님이 놀랍게 도와주십니다. 질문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두 분 더 뽑겠습니다. 유혜민 성도님 축하드립니다. 유혜민 성도님, 유혜민 성도님, 모든 사람들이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 예수님 믿기에 완벽한 환경에서 태어난 것이 아닌데 의심이 드는 것을 회개하는 이유가 뭔가요? 아, 좋은 질문입니다. 맞아요. 여러분, 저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삼십육 년 동안 불교 신자였다고요. 그러므로 저는 삼십육 년 동안 하나님을 의심하는 것이 저의 일상생활이었어요. 그분 부인하는 것이 저의 일상생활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십육 년 전에 예수를 만나고 나서 한 번도 의심이 안 왔나요? 전혀 아니죠. 계속 의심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거는 우리 집안 문제예요. 제가 좀 부끄럽지만 우리 집안 흉 좀 보겠습니다. 우리 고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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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하고 고조 할머니하고 말썽 부렸어요. 우리 고조 할아버지가 아담이고 우리 고조 할머니가 하와예요. 근데 그들이 하나님께 뻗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해 버렸어요. 그 다음부터 그분들의 자녀인 우리가 그 우리 조상의 그 죄성을 갖고 그대로 태어났기 때문에 의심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해요. 너무나 당연해요. 그런데 다시 말씀드릴게요. 그 전에 말씀하신 분과 또 지금 의심하는 분과 똑같아요. 우리가 고집부리고 의심하게 된다면 결국 누가 이기고 누가 손해보는 걸까요? 이기는 거는 사단이 이기는 거고, 사단이 기뻐하는 거고, 손해보는 건 내가 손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집을 버리고 의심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항복하고 회개할 때 그때 사단이 지고 하나님이 이기고 내가 이득 보는 겁니다. 그러므로 쉽진 않지만 계속 해보세요. 그럴 때 회개하고 용서받을 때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회복이 되고 하나님 예배하신 모든 것이 우리 삶에서 회복되도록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해보세요. 힘든 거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기도 따라하기를 하는 겁니다. 해보세요. 축복합니다. 네, 이제는 마지막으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여섯 번째죠. 네. 어, 꽝! <laughs> 어떻게 꽝이 나왔네요. <laughs> 음, 꽝도 있어요. 어떤 때는. 또 꽝! <laughs> 와우. 그럼 끝까지 노랑 가야죠. 어쩌면 세 번이나. 저 끝까지 갑니다. 네, 끝까지 갑니다.
아, 나왔군요, 이제. 네, 오케이. 이분은 Job P, J O B P, Job P 성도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laughs> 너무 좋은 질문이네요. 추도 예배가 성경적인가요? 아, 이것도 너무너무 좋은 질문이에요. 추도 예배. 성경 어디 보더라도 추도 예배란 말이 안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추도 예배를 한국적 사상과 해외에서 얘기하는 추도 예배가 너무 달라요. 한국적 사상 추도 예배는 그 사람을 우리가 그리워하는 것이 추도 예배고, 미국에서 또 해외에서 하는 거는 그 사람을 기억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그리워하는 거하고 기억하는 거하고 비슷한 것 같지만 좀 다르지만, 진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그분을 그리워하는 것보다도 그분을 기억하는데, 그분이 진짜 기억하면서 그분 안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우리 기억하고 영광 돌리는 것이 올바른 건데, 제가 이것도 역시 추도 예배가 어떻게 해야지 성서적이 되는 걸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상세히 알려드릴 테니까, 이것도 역시 제가 또 자판기에서 상세히 나눌 테니까 그때 또 말씀해 주시면, 그때 제가 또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분들 진짜 너무나 좋은 질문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하나님 임재를 구할까? 어떻게 해야지? 궁금하시죠? 궁금하시죠? 먼저 여러분, 우리가 지금 기도 시리즈 하고 있는데 우리가 항상 하는 거, 기도의 시작은 하나님을 아는 것부터 아시죠? 우리 같이 이번에 같이 해보죠. 같이 다 따라가겠습니다. 시작. 기도의 시작은 하나님을 아는 것부터. 두 번 더. 기도의 시작은 하나님을 아는 것부터. 한 번 더. 기도의 시작은 하나님을 아는 것부터. 아멘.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말씀드린 걸 잠시 복습하겠습니다. 어저께는 무소부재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무소부재란 그분이 안 계신 데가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모든 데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 모든 데 안 계시는 분이 안 계시지 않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신을 보여주시려고 우리에게 직접 인간의 몸으로 나타나셨어요. 그래서 그분이 바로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그리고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임마누엘 무소부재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계시록 삼 장 이 절 이십 절 말씀대로 우리 마음문 앞에서 문을 두들기시며 우리의 마음을 열라고 우리를 진짜 그 마음문으로 열고 초대해달라고 두들기셔서 우리가 그분의 눈 두드심에 우리가 마음을 열고 그분을 주님으로 초대하고 주님으로 올려드릴 때 그때부터 하나님과 만남이 이루어진다고 어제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여쭤보겠습니다. 오늘 본론 들어갔습니다. 예수님 마음은 두들기십니다. 마음을 열었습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초대했습니다. 그런데 초대하면서 여러분의 마음에 어떤 마음을 가지고 그분을 초대하셨습니까? 여러분의 마음 깊은데 어떤 동기를 가지고 그분을 초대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속마음에 어떤 것을 가지고 그분을 초대하셨습니까? 그분을 영접하셨습니까? 그분을 올려드렸습니까? 더 쉽게 얘기해서 어떤 속셈을 가지고 내가 이분을 내 마음으로 모셨습니까? 우리는 많은 경우 말이에요. 다는 아니지만 대다수의 크리스찬들이 예수님을 주님으로 올려드린 이유가 그분으로 말미암아 복을 얻기 위해서예요. 어떤 축복을 얻기 위해서. 사업의 축복, 가정의 축복, 물질의 축복, 건강의 축복, 특히 많은 분들 자녀에 대한 축복이 대단합니다. 그러므로 진짜 자녀들이 예수님 믿어서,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서 자녀들이 진짜 좋은 학교도 가고 좋은 직장 잡고 시집장가 잘 가가지고 애기들도 잘 낳고 잘 살고 잘 먹고 사업도 잘 되고 돈도 많이 벌고 건강해지고 떵떵해 누리고, 진짜 다시 얘기해가지고 우리가 그 마음을 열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우리가 대접 올려드리는 이유가 그분을 만나가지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려고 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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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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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 예수님하고 큰 상관없이 그분이 나한테 어떤 선물을 주실까, 그것 때문에 마음을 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한번 예를 들겠습니다. 만일 어떤 분이 나를, 여러분을 너무나 너무나 만나기 원한다 그래요. 나는 진짜 좀 바쁜데 너무나 만나기 원한다고 갈고 갈고 갈구합니다. 그래가지고 그 집으로 초대받았습니다. 너무나 만나기 원한다 해가지고 그 집에 가는데, 가면서 우리가 예의가 있으니까 빈손으로 가지 않고 뭐 선물 들고 합니다. 선물 들고 집에 딱 가가지고 문 두들기니까 집주인이 문을 열어가지고 어, 어서 들어오세요. 들어갔습니다. 너무 나를 만나기 원한다고 딱 들어갔는데, 들어가자마자 제 얼굴 마주치지도 않고 제 손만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 손에 있는 거를 싹 가져가지고 선물을 딱 뺏어가더니 그 다음 얼굴 돌리고 등 돌려버려요. 그러면 그렇게 만나달라고 해가지고 만났는데 결국 그들의 동기는 뭐냐면 내가 아니고 내가 가져다주는 어떤 선물을 원했기 때문에 만나달라는 것이 아닐까요? 우리가 하나님께 그러지 않을까요? 하나님께 만나달라고 우리가 그렇게 갈구하고 있는데 그분이 만나주셨는데 우리 만남의 목적이 그분을 만나겠다는 게 아니고 그분의 손에서 나오는 어떤 선물을 구하는 거예요. 어떤 축복을 구하는 거예요. 어떤 능력을 구하는 거예요. 어떤 은사를 구하는 거예요. 어떤 문제 해결을 구하는 겁니다. 그분이 나에게 줄 수 있는 모든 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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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을 구하는 이런 기복신앙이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하나님과 만남은 만남인데 잘못된 만남이에요. 잘못된 만남이 이루어진 겁니다.
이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우리의 동기를 돌아보게 하십니다. 그 말씀이 바로 야고보서 사 장 팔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여기까지 이해해요. 우리 하나님과 가까이 나가면 하나님이 당연히 우리에게 가까우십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조건이 있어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죄인들아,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지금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면 그분이 우리를 가까이 오시는데 우리가 나가면서 우리 동기를 보라는 거죠. 우리가 그분을 그렇게 만나게 해달라고 그분이 오셨는데 우리가 정작 원하는 것은 그분이 아니고 그분의 선물을 구했을 때 우리가 손이 깨끗합니까? 마음이 깨끗합니까? 우리가 두 마음을 품은 것이 아닙니까? 한쪽 마음으로는 하나님 원합니다, 사랑합니다. 근데 한쪽 마음으로는 하나님보다 선물을 더 원합니다. 은사를 원합니다. 축복을 원합니다. 치료를 원합니다. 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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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 이런 기복신앙을 우리가 그까지 배웠어요. 이제까지 계속 배웠던 기도는 기복신앙적인 기도였었습니다. 순수하게 하나님만 구하는 것이 아니었었어요. 즉 만남은 만났지만, 만남이 이루어지지만 이것이 올바른 만남이 아닌 잘못된 만남이었었어요. 이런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동기를 다시 한번 점검하고 항복하고 회개하라고, 이 두 마음 품 거를 항복하고 회개하고 깨끗해지라고, 깨끗해진 다음에 그 다음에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 말씀대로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즉 이제까지는 두 마음을 가지고 한쪽은 그분을 원했고 한쪽은 그분의 선물을 원했는데 이제는 이걸 다 하나로 만드는 겁니다. 온 마음, all your heart, 모든 마음을 하나로 만들어서 하나로 만들어서 하나님은 전심으로 온 마음으로 그분을 구하고 그분을 찾게 되면 그분이 우리를 만나주시고 하십니다. 근데 여기 놀라운 은혜가 있어요. 여러분이 그분을 만나게 되면 그분이 그냥 안 오세요. 그분을 만나고 그분을 다 구하게 되고 그분만으로만 만족하겠다 하면 그분이 그냥 안 오시고 그분의 모든 능력과 축복과 모든 창조 이적을 가지고 우리에게 오셔가지고 우리 삶에서 모든 걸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이루십니다. 이해되시겠어요? 이제까지 우리가 그분의 손을 찾았기 때문에 그거를 끝나고 잘못된 만남이 이루어졌다면 이제는 온 마음으로 항복하고 회개하고 순수한 온 마음으로 하나님만을 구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그냥 오지 않으시고 모든 걸 가지고 오셔가지고 우리에게 올바른 만남으로 말미암아 아름답게 회복 주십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받을 은혜 때문에 예수님 찾지 마시고 받은 은혜 때문에 예수님 찾아주세요. 진짜 밑에 어, 어, 받침이 딱 하나 차이예요. 니은과 리을. 받을 은혜 때문에는 기복신앙이고 받은 은혜 때문에는 그거는 벌써 순수한 신앙. 이런 순수한 신앙이 안 돼 있다면 이제까지 받을 은혜만 찾았다면 우리가 모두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항복하고 회개하고 다시 한번 순수하게 온 마음으로, 두 마음이 아닌 한 마음, 온 마음으로 하나님만 찾는 그런 기도. 그래서 하나님만 찾게 되면 그분과 우리가 올바른 만남이 이루어질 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 줄 아세요? 모든 설, 좋은 거를 갖고 오시고 모든 거 회복 주시고 물론이지만 그때부터 하나님이 방패가 되시고 막아주시고 싸워주시고 이겨주시고 치료하시고 위로하시고 회복 주시고 이 세상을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순간순간마다 그분 임재 안으로 초청하셔서 우리가 그분 임재 안에 쑥 들어가서 매일매일 승리하도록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우리 동기를 우리 동기를 성령님의 찔림으로 말미암아 점검하는 그런 기도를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 따라하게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 마음은 열고 하나님을 주님으로 모셔드렸지만 순수한 동기가 아니었던 것을 오늘 깨달았습니다. 나의 속마음에 순수한 동기가 없었었고 오히려 하나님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축복을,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선물을 더 구했던 것을 인정하며 회개합니다. 죄송합니다. 하나님을 주님으로 모셔드렸지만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대신 하나님의 손만 바라보고 선물만 바라보고 주실 축복만 바라봤던 것을 인정하며 회개합니다. 하나님만 순수하게 구하지 않았었고 하나님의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실 수 있는 그런 선물만 추구했던 나의 얄팍한 믿음 인정하며 회개합니다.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나의 작은 믿음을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나의 죽은 믿음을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나의 얄팍한 믿음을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하나님보다 하나님의 선물을 더 구했던 것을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받은 은혜 때문에 감사하긴커녕 받을 은혜만 추구했던 것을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나의 욕심과 탐심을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나의 교만과 자존심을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나의 삐뚤어진 동기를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나의 자아를 항복합니다. 나의 모든 죄성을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그리고 결단합니다. 지금부터 순수하게 예수님만 구하겠습니다. 예수님, 저의 마음을 활짝 엽니다. 주님으로 와주세요. 주님으로 들어와 주세요. 저의 삶의 주님이 되주세요. 오직 예수님으로만 만족하겠습니다. 받을 은혜 때문에가 아니고 받은 은혜 때문에 예수님만 순수하게 구하겠습니다. 성령님, 계속해서 저의 동기를 찔러주세요. 점검하게 도와주세요. 저의 속사람 찔러주세요. 보여주세요. 저의 속셈을 찔러주세요. 보여주세요. 저의 동기를 찔러주세요. 보여주세요. 그리고 항복하고 회개하게 인도해 주세요. 그리고 순수한 마음으로 오직 예수님만 추구하고 또 따르고 또 원하고 또 사랑하고 또 갈망하고 예수님 임재 안에 쑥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새롭게 시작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말은 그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 모든 사람을 속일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나까지 속일 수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절대로 속이면 안 돼요. 그분은 우리의 속사람을 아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부탁입니다. 하나님의 뭐를 구하지 말고 무뭐, 뭐뭇에 하나님을 구하세요. 다시 얘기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말고 은혜의 하나님을 구하세요. 하나님의 치료를 구하는 대신 치료의 하나님 구하세요. 하나님의 축복을 구하는 대신 축복의 하나님을 구하세요. 하나님을 구할 때 그분 안에 축복, 치료, 회복, 건강, 놀라운 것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만 구하시고 그분으로만 승리하셔서 더 이상 잘못된 만남이 아닌 올바른 만남으로 승리하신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마치면서 여러분 항상 아시죠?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번 주까지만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다고. 이번 주까지 다시 말씀드릴게요. 잊지 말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시작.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알람. 구독, 좋아요, 알람. 구독, 좋아요, 알람. 이번 주까지만 여러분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순간순간마다 오직 예수님을 승리하시고 축복하며 내일 오후 두 시에는 콜링갓, 두 시 사십오 분에는 자판기 라이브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God bless you.